자, 안녕하십니까. 스바 삼천일 기도 삼천일 법문 잡아함경 이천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사백팔십삼 무식락경에서 어떤 것이 식이 즐거움이 없는가, 이른바 각도 있고 관도 있으나 쉬면서 안으로 청정한 한마음이 되어 각이 없고 관이 없으며 선정으로 기쁨과 즐거움이 생기는 것이니 이것을 이름하여 식이 즐거움이 없는 것이, 것이라 하느니라 라고 했는데, 자, 어떤 것이 식도 없고 식의 즐거움도 없는 것이라 하는가? 이른바 비구가 기쁨과 탐욕을 떠나 버리는 마음으로 정념, 정지, 자, 팔정도 가운데 정념이죠. 또 정지, 바른 아르마리오요. 음, 에 머무르고 저 성인이 설하신 안락에 머무는 것이니 이것을 이름하여 식도 없고 식의 즐거움도 없는 것이라 하느니라. 운하유식사, 위오욕 인연생사, 심영유식사. 어떤 것이 식의 버림인가? 버릴사자, 평등, 평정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이른바 오욕의 인연으로 버림이 생기는 것이요. 이것을 이름하여 식의 버림이라 하느니라. 운하무식사 위피 비구 이 희탐 사심주정념정지 사심주 정념정지 안락주피 성설사 제삼선 구족주 심영무식사라. 어떤 것이 식에 버림이 없는 것인가? 이른바 저 비구가 기쁨과 탐욕을 떠나서 버리는 마음으로 정념과 정지에 머무르며 저 성인이 설하신 그 버림으로 안락에 머물며 제삼선을 구족하여 머무는 이것을 이름하여서 식이 버림이 없는 것이라 하니라. 삼선 구족한 거죠.
운하 무식 무식사 위비구 이고 식락 우이선 이이 불고불락사 정념일심 제사선 구족주 심형무식 무식사라. 어떤 것이 식도 없고 식의 버림도 없는 것인가? 이른바 비구가 고통을 떠나고 즐거움도 쉬고 근심과 기쁨도 먼저 떠났으며 고통도 없고 즐거움도 없이 버리어 청정한 한마음에 제사선을 구족하여 머무는 것이니 모든 걸 떠난 상태가 사선이죠. 이것을 이름하여 식도 없고 식의 버림도 없는 것이라 하느니라. 운하유식해탈 위색구행. 그럼 어떤 것이 식이 해탈이 있는 것인가? 이른바 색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운하무식해탈 위무색 구행. 어떤 것이 식이 해탈이 없는 것인가? 이른바 무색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운하무식 무식해탈 위피 비구 탐욕 불염 해탈 친애 우치 심불염 해탈 심형 무식 무식 해탈이라. 그러면 어떤 것이 식도 없고 식의 해탈도 없는 것인가? 이른바 저 비구가 탐욕에 물들지 않고 해탈하며 성냄과 어리석음에 물들지 않고 해탈하는 것이니 이것을 이름하여 식도 없고 식의 해탈도 없는 것이라 하느니라. 우리가 참선을 한다라고 하면 뭐예요? 결국 마음속에 탐진치를 끊는 걸 참선이다라고 하는 거죠. 육근이 육경을 붙여서 일어나는 탐진치를 끊는 걸. 근데 그 참선을 하면서 깨달아야 되겠다. 뭐 우리 아들 합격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망념을 가지고 참선을 하니까 그건 참선도 아니라는 거죠. 음. 불설차경이 제비구문불소설 환희봉행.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 삼천일 교도 삼천일 법문 잡아함경 이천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